근본적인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몇 가지 좀 체크 좀 하고 지나갈게요. 곤란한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45차 국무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얼굴 못 보던 분들이 아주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전부 다 장관님들은 국정감사 불려가시는가 봐요. 네. 우리 정부도 적극적으로 국회의 국정감사 업무에 협조하시기 바랍니다. 차관님들이 대신 참석하셨는데 제가 일단 몇 개 물어볼 텐데 곤란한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최근 취업 사기 감금 범죄가 횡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크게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른 무엇보다 피해자들을 보호하고 또 사건 연루자들을 국내로 신속하게 송환해야 됩니다. 관계부처는 캄보디아 정부와 협의를 통해서 양국의 치안당국 간 상시적인 공조체제 구축에 속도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경제 문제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글로벌 무역 갈등 심화로 민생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 경제가 정상 작동하려면 정확한 정보의 유통이 중요합니다. 정치도 마찬가지고 경제도 마찬가지고 사회 현상도 마찬가지인데 허위 정보, 가짜 조작, 왜곡 정보들이 횡행하면 무질서하게 되는 건 상식이죠. 그래서 최근에 인공지능 기술을 악용한 허위 과장 광고가 SNS에서 범람한다고 합니다. 관계부처가 이런 시장 질서 일탈 행위를 바로잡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장관님들 못 오신 분들도 꽤 있고 한데 제가 몇 가지 좀 체크 좀 하고 지나갈게요. 근데 저번에 제가 전화도 한번 드렸었는데 그 대령 인사 관련해서 내란 관련 의심되는 사람을 왜 승진 대상자로 만들었냐 그 지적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나중에 문제가 실제로 되면 그때 제외해도 된다는 거죠.
그때는 바로 취소하거나 보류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인사 발표할 때도 만약에 이 특정한 인원이 추후에 문제가 발각이 되면은 심사 과정에서 발각이 되면은 취소한다 이런 전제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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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명확하게 그렇게 입장을 가지고 계신 거죠? 네.
네, 전제를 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갈등 대립이 너무 심해가지고 말만 하면 이게 갈등이 되더라고요.
네.
저한테 어떤 권유가 있냐면 아예 말을 하지 마라.
네.
젠더 갈등에 관해서는 해법이 없으니 아예 말을 하지 말라는 권고도 많이 해요.
네. 네.
실제로 좀 회피하는 측면들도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럴수록 있는 문제를 꺼내놓고 토론해야지.
네.
그리고 불합리한 결론을 다 시정해 가야지.
네, 맞습니다. 네.
이쪽이 더 큰 문제가 있으니까 이쪽이 작은 문제는 덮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네. 그 부분이 사실은 그동안 저희가 어쩌면 문제로 느끼는 분들이 있으나 회피해왔던 문제 같아서 적극적으로 저희는 이 부분을 토론해서 문제를 꼭 해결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쨌든 사회라고 하는 게 특히 민주주의 사회는 정확한 정보가 중요하잖아요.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정보가 정확해야 되는데 이 가짜 정보, 왜곡 정보로 사람들이 판단을 흐리려는 시도가 너무 많아진 세상이 된 것 같습니다. 그걸 소위 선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특히 이 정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국회에 가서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들한테 법률에 의해서 진실을 말해야 될 사람들이 거부한다든지 가서 대놓고 뻔뻔하게 거짓말한다든지 이거 절대 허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국가의 기강 문제 아닙니까? 그 수사 상황 체크를 좀 해주세요. 왜 안 하고 있는지.
예, 확인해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현재 상태 각 부처의 문제점들, 예상되는 현안에 대한 대책, 방안 뭐 등등을 좀 이번에 저희 국무회의 보고하라고 했는데 아마 국정감사 준비 때문에 못한 것 같아요. 그거 다 기억하시죠? 준비하라고 한 거? 근데 오늘 소식 없이 안 해가지고 안전, 보안 등등 혹시 문제가 생기면 심각한 게 뭐가 있을까? 제대로 되고 있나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제가 다음 주에 스크린 해볼 테니까요. 없으면 없다고 하세요. 대신에 없다고 했는데 나중에 문제 생기면 책임지세요. 대책을 다 세우라는 거 아닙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있나 없나 체크하세요. 있나 없나. 아, 이건 문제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라는 걸 뽑아달라 그 얘기입니다. 우리 총리 어제 새벽에 많이 다니세요? 새벽 얘기 한번 해보세요. 새벽 총리라면서요. <laughs>
예, 뭐 인력시장도 가고 여기저기 갑니다. 가급적 일찍 뭐 이것저것 좀 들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총리님도 뭐 잘 다니시고 계신데 장관님들도 그렇고 하여튼 현장에 좀 많이 가시면 좋겠어요.